게슈탈트 형태주의 상담은 상담기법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상담기법 세 가지 이상 쓰시오라고 한다면 우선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외워보고 그 세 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욕구와 감정의 자각, 빈 의자 기법, 과장하기, 꿈 작업이요. 욕, 빈, 과, 꿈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요. 욕구와 감정의 자각은 말 그대로 욕구와 감정을 느끼는 거잖아요. 내담자가 느끼는 욕구와 감정을 자각시키는 거죠. 빈 의자 기법은 빈 의자, 말 그대로 의자가 비, 빈 의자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다 투입하는 거예요. 현재 없는 사람이 실제 의자에 앉아있는 것처럼 투사하여 내담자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과장하기 기법은 내담자의 행동과 언어를 과장하여서 욕구와 감정을 명확히 자각하는 겁니다. 꿈 작업은 꿈을 현재 일어난 사건처럼 생각하고 연기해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형태주의 상담 기법을 통해서 알아내는 겁니다. 자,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자, 크리츠의 포괄적 직업상담의 상담 과정은 진단 단계, 명료화 단계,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단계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눠졌거든요. 진단, 명료화, 문제 해결 단계. 자, 그렇다면 진명문 이렇게 해서 외웠는데 진단 단계는 말 그대로 파악하는 거잖아요. 문제를 진단하는 거. 상담자는 내담자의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관련 자료를 모으고 수집합니다. 자, 명료화 단계는 해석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내담, 상담자와 내담자가 협력하여 의사결정 과정을 방해하는 태도와 행동을 확인하며 대안을 탐색하, 탐색하는 단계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해결 단계는 문제 해결하는 거니까 내담자 자신의 문제를 확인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결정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렇게 해서 진명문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포괄적 직업 상담의 상담 과정, 진명문. 자, 오늘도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볼게요. 자, 비수요 부족 대, 실업의 대표적 세 가지, 마찰적 실업, 구조적 실업, 계절적 실업이 있죠. 마구개요. 자, 비수요 부족 실업의 대표적 세 가지 마구개, 마찰적 실업이라고 하는 건 직업의 탐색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시적이고 자발적인 실업이죠. 그 다음에 구조적 실업이니까 구조 변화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산업 구조의 변화로 인해 노동력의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하여 발생하는 실업입니다. 그 다음 계절적 실업은 계절에 따른 영향을 미치는 실업이니까 계절에 따른 노동 수요 감소로 건설이나 농업이나 관광 같은 것에서 발생하는 실업을 이야기하는 거죠. 비수요 부족 대표적인 실업 세 가지 잘 알아두세요. 마구개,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여섯 가지, 실질 임금률, 배우자의 임금 수준, 교육 수준, 자녀의 수와 연령, 파트타임 형성, 전반적인 실업률 등이 있죠. 그래서 저는 실배, 교자, 파전 이렇게 외웠습니다. 기혼 여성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실배, 교자, 먹는 걸로 교자, 그 다음 파전 이렇게 해서 외운 거죠. 실질 임금률이라고 하는 건 혼인에 따른 경력 단절 때문에 낮은 실질 임금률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 임금률을 생각하시고 배우자의 임금 수준, 높은 수준인지 낮은 수준인지에 따라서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 다음에 얼마만큼 배운지, 배웠는지 교육 수준도 당연히 중요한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 자녀 수가 어리거나 자녀 수가 많거나 어리면 이것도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치죠. 그 다음 파트타임을 형성하게 되잖아요. 시간제 같은 거. 그 다음에 전반적인 실업률 문제가 바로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오늘 그러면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보딘의 심리적 원인 다섯 가지, 선택의 불안, 확신의 결여, 의존성, 내적 갈등, 자아 갈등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정보의 부족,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죠. 저는 불확의 갈부 이렇게 외웠습니다. 불확의 갈부. 자, 자기가 외우기 쉬-, 쉬운 걸로 외우시면 돼요. 선택의 불안은 타인이나 사회 요구로 인해 개인의 갈등이나 불안이 생기는 거죠. 확신의 결여, 확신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로나 직업 선택, 미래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거예요. 의존성, 누구한테 자꾸 의존하는 거잖아요. 주변이나 타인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바로 내적 갈등이라고 하는 건 자아 갈등이라고도 하죠. 자아 개념 간의 심리적 내적 갈등으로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정보의 부족, 주변의 정보가 부족한 경우니까 진로에 관한 정보를 받지 못하여 정보 부족으로 직업 선택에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자, 오늘도 직업상담사 이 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